네, 골프 격언 중에 굴릴 수 있으면 굴려라 라는 이야기가 있습니다. 이 공이 지면과 가까이 다니면 그만큼 미스를 줄일 수 있고 성공 확률을 높일 수 있기 때문에 그런 말들이 있는데요. 그렇기 때문에 이 런닝 어프로치를 잘 하시면 스코어를 뭐 좋게 만들 수도 있고 또 좋은 성공 결과를 경험하실 수 있습니다. 그래서 오늘 저는 공을 잘 굴릴 수 있는 요점들을 준비해 가지고 왔는데요. 여러분들은 어떻게 어프로치를 하고 계시죠?
일단 뭐 저 같은 경우에는 대부분 이제 러닝 어프로치가 좀 더 쉬우니까 띄우는 것보다는 러닝을 많이 하는데 이게 잘 되면 딱 예쁘게 예쁜 거리로 가지만 그렇지 않으면 이제 왔다 갔다를 좀 많이 하니까 좀 과감하게 굴리기가 쉽지 않은 것 같아요.
그렇죠.
네. 우리 베프로님께는 묻지 않겠습니다.
아, 네.
<laughs> 잘하시겠죠?
네.
<laughs> 자, 우리, 우리 최나연, 아, 이, 이나, 최나연이란다.
저도 굴리는 거 좋아합니다.
<laughs> 이나연 엠씨처럼 많은 일반 골퍼들도 동일한 고민을 하고 있을 겁니다. 그래서 확실하게 굴리기 위해서 어떤 선택들을 하고 어떤 준비들이 필요한지 그 부분에 대한 아, 내용들을 전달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는요, 클럽 선택을 잘 하셔야 되는데요. 잘 굴리시고 싶으시면 과감하게 여기 준비되어 있는 샌드 웨지를 버리셔야 됩니다.
<gasps> 저 샌드 없으면 숏 게임 못 하는데요.
네. 그렇죠.
네.
보통 아마 일반 골퍼들이 그렇게 생각해요. 그런데 제가 이걸 보여드리면 생각이 금방 바뀌실 거예요. 자, 오른손에 제가 들고 있는 클럽은 샌드 웨지고요.
네.
제가 왼손에 잡고 있는 클럽은 칠 번 아이언입니다. 자, 로프트 자체가 클럽이 공이 발사되는 발사각 자체가 이렇게 달라요.
아,
자, 어느 게 잘 굴러갈까요?
네. 칠 번이 잘 굴러갈 것 같긴 해요.
그렇죠. 그러면 잘 굴리려면 얘는 버려야겠죠.
네.
예, 얘를 버리세요. 그럼 여러분들은 잘 굴리실 수 있습니다.
<laughs>
클럽 선택을 잘 하셨다면 이제는 잘 굴릴 수 있는 어드레스 셋업을 하셔야 할 텐데요. 이제 셋업을 준비를 하실 때에는 제일 먼저 우리가 스탠스의 너비가 굉장히 중요할 것 같아요.
우리가 스탠스가 너무 넓으면 필요 이상의 몸 동작이 발생하기 때문에 필요 없는 클럽 페이스의 오픈과 클럽의 그 동작이 만들어지면서 이 미스가 굉장히 많이 발생하게 됩니다.
네.
그래서 스탠스를 좁게 서는 거를 여러분들께 추천을 드리고요. 또 한 가지, 공과 나하고의 간격도 굉장히 중요한데요. 보통 칠 번 아이언으로 러닝 어프로치를 해야 합니다라는 이야기를 많이 들으셔서 이렇게 시도하시는 분들 많으신데, 미스가 나는 원인은 이 클럽의 길이를 그대로 사용하셔서 이렇게 클럽 그대로 멀리 쓰셔가지고, 네, 이렇게 멀리 쓰셔서 네, 이런 미스들을 많이 하시거든요.
음.
근데 칠 번 아이언으로 러닝 어프로치를 잘 하시려면 공하고 나하고의 간격을 가까이 쓰셔야 됩니다. 그러면 이 가까이의 정도를 디테일하게 설명을 드려야지 여러분들이 따라하시기 쉽겠죠. 어느 정도로 가까이 쓰셔야 하냐면 보통 본인의 발 사이즈 하나 정도 어, 좀 갭을 두고 가까이 쓰신다고 생각하시면 돼요. 제 발 사이즈 한 요 정도의 갭을 두고 가까이 다가서신다고 생각하시면 좋은데요. 이유는 보통 우리 몸을 지탱하는데 발 사이즈가요, 균형을 잡는 데 굉장히 큰 역할을 합니다. 그래서 이 정도 발 사이즈 정도의 갭을 두고 가까이 다가서면 가까이 쓴 상태에서 중심을 잡고 직선 운동을 하는데 굉장히 도움이 많이 되기 때문에 좁은 스탠스와 다가서는 어드레스가 필요하다는 걸 꼭 아, 기억하시고요.
네.
이렇게 쓰셨으면 이제 또 공의 위치가 또 여러분들께서 궁금하실 거예요. 굴리는 데 있어서 칠 번 아이언을 선택한 이유는 서 있는 로프트를 선택한 거잖아요. 그러면 세워져 있는 로프트를 활용할 수 있는 공의 위치가 필요합니다. 아까 띄우는 어프로치에서의 공의 위치는 왼쪽으로 가야 된다 그랬잖아요.
네.
그렇죠.
굴리는 어프로치는 내 몸의 중심에서 오른쪽으로 가셔야지만
음.
음.
자연스러운 핸드 퍼스트의 동작을 만들기가 쉽습니다. 이렇게 준비 자세만으로도 얘는 이미 굴러갈 준비를 다 하고 있는 거예요. 자, 이 자세를 보면 뭐 생각나는 동작이 없나요?
너무 퍼팅 같아요.
그렇죠?
맞아요.
<laughs> 네.
네, 맞습니다. 우리가 가지고 있는 클럽 중에서 가장 잘 굴릴 수 있는 클럽은 퍼터예요.
퍼터죠.
맞아요.
네.
맞아요.
네, 여러분 클럽만 칠 번 아이언으로 선택을 하시고 여러분들의 스윙 방법은 퍼팅 스트로크와 비슷한 방법으로 접근을 하시면 얼마든지 편안하게 네, 공을 굴려낼 수 있습니다.
어.
단 여기서 또 하나의 팁을 드리자면 우리가 어드레스 자세를 한 상태에서 클럽이 길기 때문에 힐을 살짝 들어줘서 조금 더 다가설 수 있고 클럽의 길이를 편안한 어드레스를 만들기 위해서 짧게 잡아줘서 정말 퍼팅을 하는 듯한 짧은 어드레스 자세를 잡는다라고 네, 준비를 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여기에서 정말 중요한 부분인데요. 그립을 잡는 방법도 굉장히 중요해요.
어.
잘 굴려내기 위해서는 우리 배우리 프로의 레슨과 정말 상반되는 <laughs> 레슨인데, 띄우는 어프로치는 손목을 잘 써야 되지만 굴리는 어프로치는 손목의 움직임을 최대한 최소화시켜야 합니다.
음. 퍼팅처럼요.
그렇죠. 어드레스 자세 때 만들어놨던 로프트의 각도를 그대로 손목의 움직임 없이 끝까지 가지고 갈 수 있어야지만 그 로프트대로 런의 양을 확보할 수 있기 때문에 손목의 움직임을 최소화할 수 있는 그립이 필요한데요. 자, 이 손바닥을 보시면 손바닥 하단부에 이 부분이 유두골이라는 부분이 존재합니다. 여기는요, 우리가 손목을 움직이는 이, 이 동작을 제어할 수 있는 부분이기도 해요.
네.
그래서 우리가 스윙할 때 이 헤드 스피드 이렇게 안 나시는 분들, 그립 잘못 잡는다고 지적 많이 받으시는 분들은 그립을 이렇게 팜 그립이라고 해서 이 손바닥으로 잡으시는 분들 많으신데요. 러닝 어프로치 잘 하시려면 그 팜 그립처럼 이 유두골에 가깝게 네, 요렇게 왼손 그립을 잡으셔야 됩니다. 그래서 왼손 손목이 되도록이면 내가 스트로크를 하는 동안 꺾이지 않게끔 준비를 하셔야지만 러닝 어프로치의 성공 확률을 높일 수 있습니다.
음.
왼손을 그립을 이렇게 잡으셨다면 이 왼손을 오른쪽으로 이렇게 뻗어 볼게요.
네.
그런 다음에 오른손 그립을 그냥 편안하게 잡으세요. 네, 이렇게 잡으시는 이유는 뭐냐면 이렇게 잡은 상태에서 어드레스를 취하시잖아요. 그러면 팔로우 때 가장 편안하게 오른손을 뻗어줄 수 있는 네, 오른손 그립 형태가 나오게 되는 거거든요. 그래서 그립을, 왼손 그립을 손목의 움직임을 최소화시킬 수 있는 유두골에 가깝게 잡고, 자, 오른손으로 펼쳐준 다음에 오른손 그립을 잡고 가까이 서셔서 힐을 드신 상태에서 네, 그 다음에 퍼팅 스트로크와 유사하게 네,
어.
음.
이렇게 스트로크를 해주는 겁니다. 자, 우리가 러닝 어프로치를 할 때 클럽 선택을 하기 위해서 러닝 어프로치가 필요한 경우들이 있죠.
음.
있죠.
그렇죠.
프로님, 어떤 경우에 러닝 어프로치들이 좀 필요할까요?
어, 일단 공이 엣지에 가까이 있고
그쵸?
음.
엣지부터 핀까지 거리는 많이 있을 때 그런
그쵸.
뒷핀.
상황에서 주로 사용을 하는데 이 스크린 화면도 그런 상황으로 한번 바꿔볼까요?
네.
그렇죠. 네, 그러면 너무 좋을 것 같아요.
좋아요. 어.
네.
아, 또 저희가, 네.
러닝 어프로치는 런을 많이 활용할 수 있는 조건에서 했을 때 그 빛을 발하는데요. 우리가 동일한 조건에서 제가 이걸 왜 여러분들께 강조하는지를 설명드리면 훨씬 여러분들께서 코스에서 활용하시기가 더 좋을 것 같습니다.
아, 근데 이런 화, 이런 거를 활용한 게 처음이어가지고 화면이 굉장히 새로워요, 저도.
재밌네요. <laughs> 자,
지금은 이제 어떤 상황인 거죠?
프로님, 이 어떤 상황인지 설명해 주세요.
어, 지금이 아까 제가 얘기한 것처럼 공부터 엣지까지의 간격은 가깝고
네.
네.
엣지가 바로 앞에 있고 엣지부터 핀까지의 거리가 굉장히 많이 있는 전형적인 러닝 어프로치가 필요한 상황이죠.
네. 네. 자, 이런 상황에서는요, 이걸 물론 우리 배우리 프로님이 설명해 주신 대로 와, 멋있게 딱 뛰어서 핀 옆에 딱 멈추는 샷을 하시는 분들도 계시겠죠?
그래서 멈추면 좋죠.
예, 그렇지만 효율성을 높이기 위해서는 그린이 시작되는 초입 부분에 떨어져서 런으로 이쁘게 굴려서 가는 게 훨씬 더 안정적이고 성공 확률을 높일 수 있습니다.
네.
제가 가지고 있는 이 칠 번 아이언으로요, 한 캐리를 한 육, 칠 미터 정도 하고 나머지 한 십삼, 사 미터를 런으로 접근한다면 훨씬 더 안정적으로 네, 어, 성공 확률을 높일 수 있을 텐데요. 지금 제가 설명드린 대로 가까이 서고 좁은 스탠스, 오른발 앞에 공 세팅하고 퍼팅과 유사한 어드레스, 네, 손목을 쓰지 않는 어드레스 그립을 잡고 힐을 살짝 들어준 상태에서 제가 한번 해보도록 할게요.
음. 네. 우와.
오.
지금 봤을 때 캐리가 한 육, 칠 미터 정도 나오고 지금 총, 네.
네, 이제 캐리 거리를 보시면 캐리 거리가 런의 거리에 비해서 짧지만 효율성을 높게끔 할 수 있는 러닝 어프로치의 장점을 활용하기 위해서 이런 러닝 어프로치를 시도를 하는 건데요.
한, 한 육 미터? 네. 네.
다시 한번 제가 보여드릴게요. 자, 이렇게 오른쪽 안쪽으로 네, 스트로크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음.
네, 캐리 거리를 한번 확인해 볼게요. 지금 토탈 거리는 십구 미터가 됐지만 이제 오른쪽 상단의 캐리 거리가 이제 육 점 오 미터가 갔거든요.
네. 네. 와.
그러니까 우리가 네, 육 미터를 가고 나머지는 런으로 접근을 해서 이십 미터 어프로치를 저 정도에 한다면 굉장히 네, 쉽고 편안한 방법으로 네, 성공적인 어프로치가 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거의 두 배가 굴렀네요. 네. 네.
그런데요, 여기서 퍼팅 스트로크하고 조금은 달라지는 부분이 있는데요. 우리가 퍼팅 스트로크를 할 때는 두 다리를 묶어놓고 이렇게 목표 방향으로 헤드와 손을 이렇게 보내주잖아요.
네. 네.
근데 이제 이 러닝 어프로치를 할 때는 조금 다른 부분이 있습니다. 오른쪽 어깨가 왼쪽 다리 쪽으로 같이, 몸통과 같이 이렇게 가주는 동작이 좀 필요해요. 이유는요, 이게 퍼팅 스트로크 하는 것처럼 두 다리를 묶어놓고 손을 밀어주는 느낌처럼 이렇게 가게 되면 뒷땅의 확률이 있고 또 클럽이 이렇게 들어 올려지면서 충분히 공에 힘 전달이 되지 않는 경우들이 있기 때문에 런의 양을 확보하는 데 실패가 될 수 있어요.
음.
그래서 여러분들 기억하셔야 될 거는 준비를 하는 셋업을 하는 상황에서는 퍼팅과 유사하지만 스트로크를 하는 상황에서는 반드시 치고 나서 오른쪽 어깨가 왼 다리 쪽으로 다 와서 중심이 왼쪽으로 와줘 있어야 된다.
아.
치고 나고 팔로우에서는, 팔로우에서는 왼쪽에 중심이 다 와 있어야 한다. 이런 차이점이 있다라는 거를 꼭 기억하셔서 러닝 어프로치를 여러분의 느낌대로 좀 활용을 해보셨으면 좋겠습니다. 저는 처음에 지금 칠 번 아이언으로 여러분들께 권해드렸지만 사람들마다 이게 선호하는 클럽들이 다 달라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연습을 해보시면서 내가 선호하는 캐리의 양, 런의 양 사람들마다 다 다르거든요. 그래서 그런 부분들을 리듬적으로 확신을 가질 수 있는 연습을 좀 충분히 해보신 다음에 나에게 맞는 클럽을 좀 찾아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김재은 프로의 레슨 계속해서 이어가시죠.
러닝 어프로치 이제 이렇게 해가지고 이제 하실 수 있겠죠. 그런데 모든 게 다 연습이 필요합니다. 자, 어떤 식으로 연습을 하면 조금 더 효율성을 높일 수 있는지 연습 방법을 좀 설명해 드릴 텐데요. 러닝 어프로치에서 가장 중요한 것은 하나의 축으로 손의 높이를 유지해서 네, 평탄하게 다니는 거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하나의 축을 유지한다. 자, 이게 어떤 이야기일까? 네, 가장 심플하면서도 보시면 아실 부분인데요.
그러니까요.
자, 어드레스 자세에서 제가 오른발에 공을 놨어요.
네.
근데 내가 중심 이동이 되게 되면 네, 예, 안 구르겠죠.
그렇죠.
스윙을 하는 동안에 축이 변하면 안 되는데요. 어드레스 자세 때 핸드 퍼스트 돼 있는 각도를 유지해서 가기 위해서는 왼발 축 하나를 가지고 어드레스 때 가지고 있었던 로프트 그대로가 끝날 수 있게끔 해주셔야 됩니다.
아.
그렇게 하기 위해서는 우리가 약간 오른발을 살짝 들어주는 스킬이 필요합니다. 이게 실질적으로 코스에서 활용하기도 참 좋은 건데요.
<laughs>
제가 이제 지금 여러분들 보시기 좋게 살짝 들었지만 이게 알게 모르게 안 보이게 나만의 느낌으로 드셔도 충분하세요. 중심이 왼쪽에 실어지는 느낌만 있으셔도 되는 거니까 누가 내가 이거 들고 친다고 좀 창피하신 분들은 살짝만 <laughs> 드셔도 되고,
지금도 티가 잘 안 나요.
음.
네, 티가 잘 안 나게 하면은 좀 코스에서 쓰기가 좀 좋겠죠?
네. <laughs>
네, 이렇게 뒤에 뒤꿈치를 살짝 들어주고 왼발에 확실하게 체중이 있다라는 느낌을 들은 상태에서 자, 이렇게 셋업이 되셨으면 이제 신경 쓰셔야 될 부분은 어드레스 때 잡혀있는 내 그립을 잡은 손의 높이 있잖아요. 이 높이가 올라가고 내려가고의 변화가 없이 그냥 그 위치에서 그 같은 높이로 왔다 갔다 해준다는 느낌이 가장 필요합니다.
네. 음.
자, 요렇게 되어 있는 상태에서 네, 네, 이런 느낌으로 어, 연습을 계속 하시면 내가 가장 선호하는 스트로크의 크기, 내가 가장 선호하는 스트로크의 리듬, 이런 거를 찾으실 수가 있어요.
중심 이동을 아예 하지 않는 건가요?
네, 맞습니다. 이 작은 스윙, 러닝 어프로치에서는요, 가파르게 내려오는 스윙이 가장 안 좋은 거예요.
네.
우리 퍼터할 때도 이렇게 퍼터하는 사람 없잖아요. <laughs> 그렇죠?
그쵸.
굴리기 위해서는 옆에서 옆으로 얌전히 들어가는 게 가장 중요한데요. 그게 잘 되기 위해서는 축을 하나에 설정을 해놓고 어드레스 때 만들어놨던 그 로프트 그대로로 그대로 그 각도를 그대로 유지하기, 유지해서 얌전히 다니기 위해서는 손의 높이를 그대로 유지해서 어깨가 왼쪽으로 중심 이동을 할 수 있게끔 요거에 집중해서 연습을 좀 해보시면 좋고요.
음.
자, 이제 이렇게 되면 궁금증이 좀 생겨야 되는데 나연 씨 궁금해지는 거 없으세요?
저 있어요.
뭐,
물어봐도 괜찮을까요? 일단 이렇게 계속 하는데 스윙이 작잖아요. 근데 거리를 좀 많이 보내고 싶으면 스윙이 커져야 할 것 같은데 이게 커질 때는 어떻게 스윙을 해야 될까요?
네. 그러면 스윙을 이렇게 해서 굴릴 수 있을까요?
아니요, 안 될 것 같아요. <laughs> 거리 조절을 어떻게 하죠?
<laughs> 네, 그거는 클럽으로 조절을 하시면 됩니다. 제가 이제 서두에 말씀드린 것처럼 서 있는 로프트를 활용해서 그 로프트를 활용해서 런의 양으로 조절을 한다라고 말씀을 드렸잖아요.
아.
유틸리티를 활용하셔도 되고 우드를 활용하셔도 좋고요. 또 뭐 클럽의 변화를 주셔도 좋고요. 이쯤 되면 배우리 프로님 저한테 뭐 해보라고 하고 싶은 거 있으실 것 같은데.
사실 있어요.
<laughs> 미션인가요?
<laughs> 네.
왜냐면은, 네, 왜냐면 저는 지금 김재은 프로가 얘기한 방법을 정말 많은 골퍼분들에게 추천을 하는데 꼭 굳이 칠 러브이 칠 번이 아니더라도
네.
네.
어, 꼭 런닝 어프로치의 개념이 아니더라도 사용할 수 있는 상황들이 있거든요.
음. 네.
그렇죠.
그런 상황을 제가 한번 만들어 볼 테니까 한번
네네.
우와.
보여주시면 너무 좋을 것 같아요.
네네.
어.
설명을 해주시면서 해주시면 더 좋을 것 같아요.
네, 일단 기본적으로 우리가, 어, 런닝 어프로치를 하지 못하는 상황들이 있죠. 예를 들면 공을 쳤을 때 핀부터, 어, 이 핀부터, 이 내 공부터 핀까지의 거리가 한 이십 미터 정도 되는데 엣지가 공에 가까이 붙어 있는 게 아니라 엣지까지 거리도 어느 정도 있을 때,
네.
맞아요.
네, 이런 상황들 같은 경우에는 예를 들면 뭐 한 이 정도가 되겠네요.
어. 그럼 어떡해요?
네, 이런 상황에서는 런닝 어프로치를 할 수가 없거든요.
네, 그럼 어떡하죠?
자, 어떻게 하면 클럽을 바꾸면 되죠?
뭐, <laughs> 띄우고 굴려야 되나요?
네. <laughs> 네.
네.
자, 기본 베이스는 같습니다.
그렇죠, 그렇죠.
제가 잘 굴리려면 샌드웨지 버려야 된다고 했잖아요.
네.
그런데 그 샌드웨지 버리고 굴리는 그 노하우를 장전을 했다면 그게 장전이 됐으면 샌드웨지를 다시 가져오셔도 됩니다. <laughs> 다시 가져오셔가지고요.
<laughs>
제가 알려드린 그 세팅 그대로 샌드웨지로 쳤을 경우에는 이 상황에서 필요한 샷을 할 수 있습니다.
제가 지금 이제 샌드웨지로 바꿔서 지금 제가 설명드린 대로 치고서 설명을 다시 한번 드려볼게요.
네.
마찬가지예요. 자, 공하고 나하고 간격 스탠스 하나 정도의, 어, 신발 사이즈 하나 정도 가까이 섰고, 공의 위치는 오른발 안쪽에 놓고 스탠스도 짧게 섰고, 네, 퍼팅 그립처럼 잡았고, 네, 중심 왼쪽에다 좋고요. 네, 손목 안 쓸 겁니다. 네, 그 다음에 쳐볼게요.
아, 오, 캐리가 이번에 한 십삼 미터?
네.
이렇게 많이 나왔어요.
근데 제가 아까 러닝 어프로치를 했을 때하고 어떤 방법을 달리 했나요?
똑같이 했어요.
캐리가 지금은 십일 점 육 미터 정도 나왔고요.
네.
네, 토탈 거리는 십구 미터 정도가 갔습니다. 아까 동일하게 이십 미터를 보냈지만 캐리가 아까는 육 미터 같고 지금은 십일 점 팔 미터가 갔습니다. 클럽이 바뀌었어요. 네, 로프트의 변화로 런의 양과 캐리의 양의 변화를 줘서 이렇게 다양한 샷들을 구사할 수 있는데요. 띄우는 어프로치의 매뉴얼이 있다면 굴리는 어프로치의 매뉴얼도 있고요. 이 굴리는 어프로치와 띄우는 어프로, 어프로치의 매뉴얼을 여러분들께서 숙지를 하신다면 클럽의 변화로 여러 가지 샷들을 상황에 맞게끔 구사하실 수 있습니다. 이렇게 되면은 우리가 어프로치를 정복한 게 되겠죠.
그렇죠.
네.
아, 근데 지금 실시간으로 굉장히 재밌는 질문이 하나 들어왔어요. 프로님, 저도 칠 번 쓰고 싶은데 캐디님이 피칭과 오십육 도만 줘요. 칠 번은 제가 챙겨야 할까요? 이렇게 오시는데.
당연하죠. 네. 네. 자, 골퍼는 뭐든지 모든 선택은 골퍼가 하는 겁니다. 네. 핑계는 없습니다. 최종 선택은 골퍼에게 있습니다.
<laughs> 네, 좋습니다. 이렇게 해서 김재은 프로와 함께 굴리는 어프로치 배워봤는데요. 김재은 프로가 굴리는 어프로치 어드레스 세팅부터 스윙 방법, 또 연습 방법까지 알려주셨으니까 오늘 레슨 들으시면 이제 아마 어프로치는 정복할 수 있을 거라는 생각이 듭니다. 김재은 프로가 알려주는 굴리는 어프로치, 꼭 기억해야 할 핵심 내용 정리해드리겠습니다. 오늘의 레슨 두 가지 포인트로 정리해드립니다. 첫 번째, 칠 번 아이언으로 하는 굴리는 어프로치는 핸드 포워드가 중요합니다. 핸드 포워드를 만드는 셋업 알려드릴게요. 공과 내 몸 사이 간격은 내 발 크기 정도, 스탠스는 좁게, 공 위치는 오른발 엄지발가락 안쪽, 마지막으로 클럽 힐을 들고 손목 움직임을 최소화해주세요. 두 번째 포인트, 굴리는 어프로치는 무게중심이 왼쪽에 유지돼야 합니다. 오른발 뒤꿈치를 살짝 들어서 손의 높이가 변하지 않도록 주의해서 연습해주세요.